안녕하세요. 수위차 사기사 223입니다. 오늘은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 있느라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그랜저 HG240 럭셔리 2011년 시 2011년 6월 휘발유 오토 회색에 104,000km입니다 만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자 엔진룸 운전소 좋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소 좋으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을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104,000km입니다 자 운전소 좋으서 열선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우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 핸드 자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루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H240 럭셔리 104,000km에 749만 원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짧은 키로수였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수위차 싸기사기 224는 100%신묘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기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 6 5일 연주무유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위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보험사 104,128km고요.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그랜저 HG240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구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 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 줬으면 좋겠습니다 현대 그랜저 HG 6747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그랜저 HG 240 럭셔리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